습니까?
아, 그렇죠. 항상 워낙 능력이 좋은 선수입니다. 기술이 좋은 선수인데 지금 보시죠.
아, 크로스 올라옵니다.
크로스라.
자, 받아놓고 오른발 슛!
어, 막아냈습니다.
막아냅니다.
<laughs> 네.
아, 고요한! 고요한이 한 골 막아내네요.
거의 라인에 걸렸었는데요.
네.
걸쳤었는데 예, 잘 막아냈습니다.
자, 날카로운 크로스에 이어서 슈팅까지 이어갔는데요. 서울의 역습입니다. 왼쪽 몰리나에게. 왼쪽 몰리나죠. 중앙에 데얀이 있습니다. 데얀에게 연결. 자, 받아놓고 뒤쪽으로 몰리나 아크 정면 오른쪽입니다. 고명진. 고명진 왼발 감습니다.
슛!
들어갑니다. 고명진.
이야, 대단합니다.
자, 두 번째 골을 만들어내네요. 고명진. 자, 최용수 감독 환호하고 있습니다.
네, 다들 좋아하는데요. 네.
전반 십삼 분 만에 두 번째 골을 만들어냅니다.
아, 정말 멋진 슈팅이었습니다.
네.
뭐 부산의 전상 선수가 막아낼 수가 없었습니다.
네.
네.
자, 전반 십사 분 만에 고명진이 왼발로 축구에서 나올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곡선이 나왔습니다.
네, 제가 봤을 때 약간 멀지 않나 생각을 했는데 지금 보시죠.
네. 자, 뒤쪽으로 내줬고요.
네, 여기서 컨트롤 잘 해놓고요.
네.
이제 수비수들에게 붙지 않으니까요. 사실 여기서는 좀 부산 수비가 와서 압박을 해줬어야 되는데 좀 기다려줬어요.
네.
그것을 보고 정확하게 왼발로 슈팅을 했는데 아, 뭐 구석으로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
아, 거의 뭐 이 공은 스파이더맨이 아닌 이상은 잡을 수가 없는 공이었어요.
네, 아, 이번 라운드 최고의 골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본인도 굉장히 좋아했고요.